안녕하세요. 손으로 하는 이야기 맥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일반 모델이 아닌 프로 라인업을 선택한 이유와 두 번째로 특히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폰 12 시리즈 전체적으로 스펙이 되게 좋아졌죠. A14 바이오닉 칩셋을 탑재하고 있고 프로 시리즈뿐만 아니라 아이폰 12와 12 미니에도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5G도 지원하고요. 애플이 굉장히 자랑하고 있는 맥세이프 충전 방식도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카메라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는데요. 아이폰 11, 아이폰 11 프로 쓰시는 분들은 사진 촬영할 때 야간 모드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계시죠. 이번 아이폰 12 시리즈 모두 광각 촬영뿐만 아니라 초광각 촬영, 전면 카메라를 이용한 셀카, 타임랩스까지 야간 모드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프로의 성능에 가까워진 느낌인데요. 그런데 제가 왜 아이폰 12 일반 모델 말고 프로 라인업을 선택했을까요? 먼저 아이폰 12 프로 라인업에만 있는 장점을 빠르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애플이 굉장히 강조한 프로급 카메라입니다. 아이폰 12 일반 모델에 비해 망원 렌즈가 추가됐고요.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 라인업은 인물 사진 촬영까지 야간 모드를 지원합니다. 두 번째는 기본 용량이 128기가부터 시작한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이폰 프로 라인업의 컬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폰 12 프로 맥스와 아이폰 12 미니 중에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는데요. 그런데 개인적으로 프로 라인업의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뒷면이 무광으로 마감된 것도 그렇고 퍼시픽 블루 컬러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스테인리스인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밖에 프로 라인업만의 장점으로는 개인적으로 언제 제대로 쓸진 모르겠지만 카메라 부분에 라이다 스캐너가 탑재되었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 최대 밝기도 일반 모델은 최대 625니트인 것에 비해서 프로 라인업은 최대 800니트의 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비 비전 HDR 동영상 촬영도 일반 모델은 30프레임으로 촬영이 가능한데 프로 라인업은 60프레임으로 촬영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애플이 이번에 새로 선보인 애플 프로 로우 촬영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아이폰 12 프로 라인업의 장점을 살펴봤는데 특히 제가 왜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선택했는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카메라입니다. 이번에 애플이 아이폰 12 프로와 프로 맥스 간의 카메라 스펙의 차이를 두었죠. 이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이번에 나온 아이폰 12 시리즈 중에서 카메라 스펙이 제일 좋은데요. 아이폰 12 프로와 비교했을 때 초광각 카메라는 동일하고요. 와이드 카메라와 망원 카메라가 다른데 망원 카메라는 아이폰 12 프로는 2배 광각줌인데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2.5배 광각줌입니다. 특히 광각 카메라의 차이가 큰데요. 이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이미지 센서가 47% 더 커져서 전작보다 87% 향상된 저조도 사진 품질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노이즈가 많이 감소한 것인데 쉽게 말하면 야간 촬영 품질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아이폰 12 프로 맥스에 새로 탑재된 신기술인데 Sensor Shift OIS가 들어갔습니다. 쉽게 말하면 손떨방 기술이 굉장히 좋아졌다는 것인데, 원래 이전까지의 아이폰은 OIS 기술이 렌즈에만 들어갔었는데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센서까지 OIS 기술이 들어간 것입니다. 이게 DSLR에 주로 들어가던 기술인데 아이폰 중에서는 최초로 들어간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 손떨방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과장해서 말하면 짐벌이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농담이 좀 과했나요? 특히 이렇게 아이폰 12 프로 맥스의 카메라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왜 이번 애플 keynote에서 카메라 얘기만 주구장창 했는지 이해가 좀 갈 것 같네요. 두 번째는 아이폰 12 프로 맥스의 배터리 타임입니다. 제가 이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쓰기 전에 배터리 깡패라고 불렸던 아이폰 XR을 썼는데 제가 한 달 정도 써보니까 이 아이폰 12 프로 맥스의 배터리가 훨씬 더 오래갑니다. 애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스펙 기준으로 동영상 재생을 했을 때 아이폰 12 미니는 15시간, 아이폰 12와 아이폰 12 프로는 17시간, 아이폰 12 프로 맥스는 20시간을 갑니다. 제가 썼던 아이폰 XR은 16시간을 가는데 그보다 더 오래가는 20시간 정도면 하루 종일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선택한 세 번째 이유는 아이폰 12 프로 맥스의 크기입니다. 이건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휴대폰에 있어서 휴대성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저는 휴대폰이나 모니터, TV도 디스플레이가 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선택했는데요. 제가 손이 그렇게 작은 편도 아니고 제가 넷플릭스나 영상도 많이 보고 게임도 종종 하기 때문에 화면이 제일 큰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이 폰을 한 달 정도 사용해 봤는데 커서 좀 불편한 점은 있지만 화면 크기가 제일 큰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주로 장점 위주로 말씀드렸는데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폰 12 프로 맥스를 사용하면서 불편했던 점, 아쉬웠던 점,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